엄마. 엄마. 엄마는 아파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수고난 엄마 이미지신데 미친 카리스마예요. 카리스마. <laughs> 사랑 타령하는 걸 싫어해요. 어머, 어머. 나는 너 없으면 죽어. 웃다가, 우악 죽어, 그냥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<laughs> 완전 반전이에요. 오토바이도 타신 다면세요쿠버다이빙을 <laughs> 아, 하는데, 어? 번지점프를 되게 좋아하는데. 그냥 스턴트맨을 하시는 건 어때요? 엄마보다는. 누님이셔. 그러니까 너 여기 어딘지 알지? 오분에 손가락 한 개씩이다. 너무 무서워. 수줍음이 많아요. 여보, 아 그랬어요? 아, 알겠어요. 어, 네, 이렇게, 이렇게, 좀, 이렇게 되게 부끄러운나 이런 분인 줄 몰랐어. 이중인격이구나. 눈을 감고 바람을 느껴봐 엄마가 진짜 멋있으시다. 아 김민경 씨의 드럼 연주. 아, 너무 궁금해. 여보세요 아.